안녕하세요. 회생파산TV 아나운서 전지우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아나운서님, 우리가 개인회생 개인파산을 신청하시고 나서 가장 조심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여러 번 드린 게 있어요. 어떤 건지 혹시 기억이 나세요? 네.
채권자 빠뜨리지 않기.
아, 예, 정확합니다.
맞나요?
잘 기억하고 계시네요.
<laughs>
<laughs> 개인회생도 개인파산도 그 절차를 진행하실 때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채권자가 빠지지 않게 잘 신청을 해서 결정을 받으시는 거거든요. 이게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할 수가 있어서 늘 조심을 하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럼 이 채권자 누락을 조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법무사님이 항상 얘기하시는데 그럼 왜 이 채권자가 누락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네, 네. 흔하게 일어나는 이유는 채무가 최근에 발생한 분들은 이런 일이 사실 별로 생길 일이 없거든요.
아, 네, 오래전에.
예. 신용정보 조회를 해보면 대부분 잘 나타나시고 하니까, 그리고 본인이 보통 다 기억을 하시죠.
네.
왜냐하면 이번 달까지도 어느 카드사 어느 은행 이자를 언제 내야 되는지 본인들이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알고 계시니까 빠질 일이 별로 없는데, 채무가 발생한 지 오래되신 분들 채권이 어디 있는지 잘 모르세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게다가 채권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또 양도돼서 팔려다녀요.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삼성카드에서 카드를 쓴 채권도 지금은 뭐 20년 지났으면 여러 번 팔려다녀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지금 현재 채권자가 어딘지 모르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하나, 그 개인 채권자들 관계에서 누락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특히 사업하시는 사장님들 역시 오래되신 분들은 그 일일이 다 기억을 못하시고 빠지게 되는 경우들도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는데 개인 회생을 하고 또 파산을 신청하고 나서 이제 채권자가 빠진 걸 알았을 때 그때 추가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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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그 개인회생도 개인파산도 내가 최종적인 결정을 받기 전에 이제 발견을 했다. 그럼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 파산 같은 경우는 면책 결정을 받기 전까지는 채권자가 빠진 게 있으면 추가를 해서 끼워 넣을 수가 있고요. 개인회생 같은 경우도 인가결정 나기 전까지는 채권자 누락된 게 확인이 되면 다시 포함해 달라고 신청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채권자를 추가할 수 있는 시기가 지난 다음에 알게 되었을 때는 그럼 이제 절대 불가능한 건가요?
네. 채권을 추가하는 건 불가능해요. 둘 다. 개인회생도 개인파산도. 그 중에서도 제가 뭐 지난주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개인회생은 정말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인가결정 후에 채권자가 누락된 걸 알게 됐어도 그걸 추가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심지어는 이런 경우들도 생겨요. 빠진 채권이 크다고 하면 그 채권만 따로 또 갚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기껏 인가결정까지 받고 돈도 몇 달치를 냈는데 그거를 다 폐지시키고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다시.
그래서 되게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근데 파산은 개인회생에 비하면 방법이 조금 있어요. 채권을 추가할 수는 없지만 그 빠진 채권이 면책의 효력이 미치도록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예, 방법이 크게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답변서, 상대방이 청구가 나중에 내가 면책까지 받았는데 그 이후에 뭐 소송이 들어와요. 봤더니 빠진 채권자야. 그러면 다행히 답변서만 제출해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또 면책 확인의 소, 채권자는 소송이 들어오지 않는데 빠진 건 확실해요. 독촉장이 날라와 있어. 이런 때는 내가 먼저 소송을 제기할 수가 있어요.
음,
이게 내가 채권자 목록에 빠뜨렸지만 면책 받은 것으로 봐주십시오라는 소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면책 확인의 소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대방 이미 예전에 판결을 받아서 강제집행이 들어왔어요. 압류가 들어왔어요.
어.
그래서 이제 내가 채권자 빠진 걸 알았을 때는 청구이의소라는 절차를 통해서 우리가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를 통해서 해결이 가능하다라고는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채권이 누락된 경우 소송만 하면 뭐든 해결이 되는 거네요?
네네네네. 네. 꼭 그렇지는 않은데요. 뭐 저 같은 경우는 99.9% 지금까지 승소를 해왔으니까 믿고 맡기셔도 되지만 이 모든 소송이 그렇진 않습니다.
음,
이 면책 확인의 소 청구 이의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내가 그 채권이 있다는 걸 모르고 빠뜨렸다. 이걸 입증을 소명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혹시 알고 또 일부러 뺀 거다 이런 걸 상대방이 오히려 입증을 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 이게 승소를 못 할 수도 있어요.
음,
뭐 대표적인 게 이런 거 있죠. 내가 이미 옛날에 소송을 받아서 압류가 들어와서 부랴부랴 이제 청구이의 소송을 들어가야 되는 경우에 옛날 사건 기록을 제가 이렇게 상담 오시면 조회를 해봐요. 근데 이분이 지급명령 결정문을 송달을 받은 거예요. 이러면 조금 곤란해질 수 있어요.
몰랐다고 하기에는.
예, 몰랐다고 하기에는. 그럼 상대방 채권자들이 계속 준비서면을 내면서 다툽니다. 물론 구체적인 상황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내가 송달은 받았지만 내가 받은 게 아니라 뭐 가족들이 받았다던가 직장에서 동료들이 받았다던가, 근데 내가 그거를 구체적으로 전달받기 어려운 상황이었다, 이런 것들을 입증할 수 있다고 하면 그런 문제도 해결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일 중요한 게 법률상 용어는 악의로 채권자 목록에서 빠뜨렸을 경우 이렇게 하는데, 내가 알았는지 몰랐는지 여기에 대한 다툼이 소송에서 물론 생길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런 다툼이 들어오는 경우는 많지 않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특히 금융기관 같은 경우는 상대방이 법원에서 대부분 뭐 알면서 빠뜨렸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판사님들이 기본적으로 하고 계셔서 특별한 일이 아니면 승소를 하실 수가 있고요. 채권자가 개인 채권자인 경우는 좀 달라요. 개인 채권자면 판사님도 아무래도 신중하게 판단을 하시게 되고, 개인 채권자를 우리가 사실은 까먹기가 쉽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좀 검토를 많이 해봐야 되는 경우이긴 합니다. 혹시라도 개인 파산 결정 이후에 면책을 잘 받았는데 그 후에 독촉장이 날라오고 또 압류가 들어오고 소장이 날라오고 이런 상황이 되셔서 놀라신 분들 계시다고 하면 뭐 저희 사무실에 연락 주시고 상담을 받아보시면 대부분이 다 해결이 가능하시니까 편하게 생각하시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개인회생 그리고 파산을 준비하실 때 채권자를 빠뜨렸을 때 해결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주에도 더욱 유익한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